판매 입력 시 거래처 담당자의 정보를 표시하고 싶다면 거래처 등록에 정보 입력 후에 판매 입력 화면을 설정해주면 됩니다. 판매전표를 입력할 때 거래처를 딱 검색하면 여기에 담당자에 대한 정보가 뜨도록 바로 확인하고 싶다면 두 가지 설정이 필요한데요. 먼저 기초 등록의 거래처 등록에서 해당 거래처를 클릭한 이후 상단 부가정보 탭에서 내가 입력할 정보를 넣어줍니다. 저처럼 이렇게 명칭을 변경하고 싶다면 옵션에 입력화면 설정에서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정보를 넣었으면 이제 판매 입력 화면을 설정하러 갈 건데 이 영업관리에 판매 입력으로 들어오셔서 이제 여기에서 거래처 정보를 불러오도록 설정할 겁니다. 그 방법은 우측 상단 옵션에 입력화면 설정에서 신규 양식을 만드시거나 기존 양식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의 항목에 마우스를 갖다 대어 추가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항목을 추가할 수 있는데 우리는 담당자 명과 연락처 두 개를 추가할 거기 때문에 두 개의 형식의 체크 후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본값을 바꿀 건데요. 여기 문자 형식 일에 마우스를 갖다 대셔서 설정. 그러면 여기에서 표시명도 이렇게 바꿔주고 기본값 미설정을 클릭해서 정보를 불러올 거고 거래처 정보에서 어떤 정보를 불러올 건지를 이렇게 연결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적용, 나머지 하나도 동일하신 방식으로 이렇게 표시명 변경해 주시고 기본값도 똑같이 불러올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이 끝났다 라고 하시면 위치 변경은 이렇게 해당 항목을 드래그 하시면 원하시는 곳으로 위치 변경하실 수 있고요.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이제 입력 화면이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현대유통 이렇게 검색했을 때 아까 제가 거래처 등록에 등록해놨던 정보가 그대로 끌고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